재능충의 세계를 넘볼 것인지 취미의 영역에서 만족할 것인지 그것부터 확실히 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여러분의 동료 웹소설 작가 K입니다. 드디어 웹소설 작가 희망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왜 늦었냐고는 묻지 말아주세요. 마감. 네, 제가 웹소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죠. 여기저기서 야, 너도 1억 벌 수 있어. 응, 웹소설 개꿀 개껌. 이리 와서 내 강의만 들으면 된다니까. 말도 안 되는 광고가 범람하더라고요. 재능 기부하시는 진짜 작가님은 몇 분 안 계시고 대부분이 직접 웹소설을 출간한 적도 감히 선생제를 할 만큼 자기 글로 성공한 적도 없는 사기꾼 뿐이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웹소설로 1억 버는 게 무슨 일주일 만에 컴활 자격증 따기 뭐 그런 거 같은 건가요? 말 나온 김에 짚고 넘어갈까요? 필명도 걸지 않고 억억 떠드는 웹소설 강사가 있다면 자기 글로 억 벌어봤는지 입증하라고 하세요. 작가들은 연말정산 대신 5월에 종합소득세를 냅니다. 세무서에서 고지서가 날아와요. 여기에 작년에 얼마 벌었는지 정확한 액수가 찍혀 나오거든요. 업종별 코드가 따로 있는데 작가 코드는 2020년 기준 940909 또는 940100 등입니다. 강의료 받는 계좌주랑 동일한 이름, 작가 코드, 소득 앞자리 까라고 하세요. 웹소설로 1억 인세 벌기. 물론 가능합니다. 진짜로. 저는 작년 전업 2년차에 1억 인세 찍었고요. 제 주변에 몇 억씩 버셔서 세금 감당 못하고 사업자 내신 분들도 계십니다. 잘 버시는 작가님 많아요. 매년 억 단위 버시는 작가님들? 수천 명이라면 뻥이겠지만 수백 명은 되실걸요? 물론 2020년 기준 웹소설 작가 20만 명 시대인 걸 감안하셔야 합니다. 억대 웹소설 작가님 인원수를 999명으로 추정하면 약 0.5% 정도네요. 0.5%. 1000명 중 5명에게 1억 인세의 세계가 열리는 거죠. 그럼 나머지 99.5%는 어떨까? 네, 우측 상단의 카드를 지금 클릭해보시면 압니다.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과연 나에게도 웹소설로 성공할 수 있는 재능이 있을까? 있을 수 있죠. 지금부터 첫 번째, 천재의 재능과 두 번째, 범재의 재능으로 구분을 해서 자가진단 키트를 제공해보겠습니다. 재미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먼저 천재의 재능입니다. 천재 1. 공략하는 시장의 니즈를 반영하는 천부적인 센스. 바로 여기서 순문과 웹소의 재능이 갈립니다. 필력은 기본이에요. 하지만 순문은 인간의 내면 본질을 탐구하고요. 웹소설은 명백하게 오락거리죠. 웹소설은 재미를 바라는 독자의 니즈가 명확해요. 덕질할 수 있는 캐릭터, 직관적이고 참신한 설정, 직진전개, 티키타카 터지는 대사, 1g의 반전 요소. 19금 독자는 화끈한 상상력과 표현력을 요구하고요. 그리고 이에 천부적으로 반응하는 천재가 있어요. 숨 쉬듯이 자연스럽게요. 웹소설에 관심 없던 분이라도 인풋을 몇 작 해보면 바로 박작을 터뜨립니다. 이런 천재들 눈에는 훤히 보이는 거예요. 독자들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글감과 전개가요. 천재 2. 공략하는 시장의 니즈와 완벽하게 부합하는 메이저 취향. 여기서 천재의 의미를 확장하겠습니다. 훈련으로 도달할 수 없는 천부적인 자질을 지닌 사람도 천재라고 할게요. 개인적으로 저는 내가 신나서 쓴 글만큼 독자의 가슴을 뛰게 하는 글도 없다고 생각해요. 꾸역꾸역 써서 성공할 순 있지만 엄청나게 괴롭고 속도가 매우 더딥니다. 그렇다면 내게 취향의 재능이 있는가? 궁금하시면 공략하려는 시장의 스테디셀러, 밀리언셀러 작품을 읽어보세요. 재밌어서 날밤 새우셨나요? 그러면 취향의 재능이 있으신 겁니다. 이 메이저 취향은 아주 각별한 재능이니 소중히 하세요. 그 감각을 가진 것만으로도 남들보다 10배는 쉽고 즐겁게 쓸 수 있습니다. 천재 3. 한결같이 읽고 보는 기쁨. 오로지 나만의 상상력과 지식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팩트. 20년, 30년간 축적한 아이디어와 영감도 사실 몇 년 못 갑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기발한 상상력을 쥐어짜려면 끝없이 읽고 봐야 돼요. 그런데 대다수 작가들이 창작물에 완전히 질려버려서 남의 글이나 영상을 안 보거든요. 그러면서 고갈의 공포에 시달리죠. 인풋을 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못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어떤 역경에서도 한결같이 인풋의 기쁨을 느끼는 재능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단연코 작가로서 롱런할 수 있는 최고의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재 4. 근성. 저는 근성도 천재의 소양이라고 믿습니다. 사실 어디에서나 통하는 치트키 재능이죠. 근성맨에게는 실패가 더 어렵습니다. 왜냐? 성공할 때까지 버티니까요. 천재 5. 선택적인 무관심. 웹소설은 사실 나만 재밌게 쓰면 돼요. 경쟁이랄 게 없어요, 여기는. 왜냐? 저 책이 안 팔린다고 내 책이 더 팔리는 게 아니니까요.
그런데도 많은 작가들이 열등감과 자격지심에 시달리다 못해서 정신병까지 걸려요. 왜일까요? 여기는 알몸의 세계니까요. 조회수, 선작수, 추천수, 댓글수, 순위, 매출 이 모든 숫자가 1분 1초 까발려지잖아요. 출판사와 플랫폼까지 나의 숫자를 감시하고요. 그러니까 비교하고 자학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죠. 이런 지옥에서 오롯이 나의 글에만 집중할 수 있다? 차원이 다른 천재죠. 선택적 무관심은 단연코 triple S급 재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재 6. 강력한 이미지 구현. 최소의 단어로 문장과 대사에서 탁월한 영상미를 구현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왜 독자들이 웹툰 안 보고 웹소설을 본다고 생각하세요? 바로 이 문장에서 영상을 읽는 즐거움 때문이죠. 글을 머릿속으로 상상할 때 뿜어지는 그 망상계 도파민 흥분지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여기에서 바로 몰입감이 창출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미지화 능력은 범재가 노력으로 도달할 수 있는 영역과 천재의 영역이 명확히 갈린다고 봐요. 읽어보면 딱 느껴요. 아, another level이구나. 단숨에 알죠. 관찰력과 기억력 또한 엄청나신 분이구나. 이런 재능이 있는 분은 사실 성공을 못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성공합니다. 천재 7. 통찰력. 개인적으로 글을 읽는 사람은 지식욕이 왕성하다고 생각해요. 막 어렵고 심오한 걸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요. 어떤 걸 읽었을 때 아! 느낌표가 떠오르는 감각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독자에게 이런 느낌표를 던지는 게 사실 보통 일은 아닙니다. 세상을 꿰뚫어보는 천재만이 가능한 업적이라고 봐요. 일단 천성적으로 두뇌 회전이 빠르고 생각이 많아야 해요. 360도로 인물이나 사물, 사건을 돌려볼 줄도 알아야 하고요. 물론 어느 정도는 훈련이 가능하지만 이미지 구현력과 비슷하다고 봐요. 범죄의 영역과 천재의 영역이 명백히 나눠집니다. 네, 이렇게 아주 주관적인 7가지 웹소 천재의 재능을 소개했는데요. 아직 좌절하지 마세요. 범재의 희망이 남아있으니까요. 물론 저도 이 스펙트럼에 속하고요. 자, 그럼 이제 많은 인세를 벌 수 있는 웹소설 범재의 재능을 알아볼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범재 1. 왕성한 호기심과 지식욕. 창작을 하는 사람에게는 빠질 수 없는 자질이죠. 범재 2. 상상력과 망상력. 역시나 창작하는 사람의 필수 소양입니다. 범재 3. 쓰는 걸 좋아함. 일기, 대내 대외 활동, 논문, 블로그, SNS, 팬픽, 패러디, 썰, 커뮤니티 활동 등등 종류는 상관이 없어요. 어디에서든 두각을 나타냈다면 충분합니다. 작가로서의 출발이죠.
범죄 4. 대량의 인풋 경험. 천재 3의 열화 버전이죠. 일반 서적 수천 권, 장르소설 수천 권, 만화 수천 권, 영화 수천 편, 드라마 수백 편, 애니메이션 수백 편. 이 정도 읽고 봤으면 모자란 센스를 충분히 채우고도 남습니다. 왜냐면 장르물의 공식이 아예 몸에 뱄거든요. 거의 자동화 기계처럼 쓰는 경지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범죄 5. 확실한 목적의식. 되는 대로 쓰더라도 내가 지금 쓰는 문단과 대사에서 독자에게 어떤 종류의 오락적 재미를 주고 싶은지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는 작가는 대부분 성공합니다. 범죄 6. 민첩하고 유연한 사고방식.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 안 풀리는 전개나 장면에 집착할 필요가 없죠. 얼마든지 더 좋은 방법을 떠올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생각이 유연할수록 탁월한 캐릭터를 창조하는 것도 쉬워요. 이런 재능이 있으면 글 쓰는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다작으로 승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범죄 7. 언변과 재치. 말을 잘한다는 건 글쓰기에 필요한 기본적인 예술성을 갖추었다는 거거든요. 어휘가 풍부하고 리드미컬한 완급 조절이 가능해요. 대화, 대사 잘 치는 작가 중에 언변이 좋은 분이 많아요. 개그맨 뺨치게 웃기고요. 그런 성향이 글에서도 녹아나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저는 웹소설에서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범죄 8. 끝장을 보는 성격. 천재사, 근성맨의 열화 버전이죠. 완결을 내야 성공을 하든 뭐라든 하니까요. 한 작품도 완결을 내본 적이 없다면 작가라고 자칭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범죄 9. 다양한 인생 경험과 굴곡. 천재 7의 통찰력의 영역에 범죄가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인생 경험이죠. 게다가 성공과 실패를 포함해서 많은 아픔을 극복해본 사람은 회복력이 좋아요. 이까짓 거 무릎 툭툭 털고 일어나서 차기작을 쓸 수 있습니다. 쓸 거리가 많은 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범죄 10. 적극적인 자기개발. 필력이라는 건 사실 거의 늘지가 않는데 자기개발에 적극적인 분들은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분들은 최고한 교정에도 열의를 보이고 심도 깊게 작품 연구를 하고 인풋을 할 때도 분석을 위해서 머리가 팽팽 돌아가고요. 필사도 끊임없이 해요. 좋은 어휘를 수집하는 취미도 있고요. 이런 분들은 반드시라 해도 좋을 정도로 필력이 늡니다. 범죄 11. 완벽주의.
제가 꼽는 마지막 범죄의 재능입니다. 네, 완벽주의는 사실 양날의 검이죠. 하지만 범죄가 천재에게 비빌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기도 해요. 노력으로 가능한 최고의 경지에 완벽주의 없이 다다를 수가 없으니까요. 완벽주의자가 세상을 이롭게 한다. 제가 좋아하는 명언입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어요. 무턱대고 완벽주의자면 안 됩니다. 끝장을 보는 성격을 반드시 함께 갖추어야 합니다. 어떠신가요? 재미로 함께 제멋대로 웹소설 천재와 범죄의 재능을 알아봤는데요. 가능성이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더라도 다행입니다. 글쓰기. 누구나 전투적으로 목숨 걸고 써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취미로, 겸업으로 즐겁게 쓰셔도 됩니다. 무턱대고 성공할 수 있는 희망을 드리지 못했다면 죄송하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희망은 기만이잖아요. 나의 강점이 분명하고 나아가야 할 방향성이 명확해야 진짜 희망이 보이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만 여기서 웹소설 작가 희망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곧 종소세의 계절이 다가오죠? 다음에 웹소설 작가의 세금 대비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리얼 100% 유익한 웹소설 작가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